네, 유안타증권의 임석우 대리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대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미국의 금리, 중국 경기 계속해서 뭐 시작은 크게 이 두 가지 이슈를 가지고 매일매일 뭐 다른 해석들을 내놓으면서 좀 등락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어두워지고 있는 분위기가 아닐까 싶은데 해외 선물 이슈들 점검하면서 좀 움직임이 어땠는지도 한번 체크해 볼까요?
네, 어제 미니다우 선물 차트 보시면서 한번 어제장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딱히 뭐 미국 쪽에서 나온 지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전 중에, 오전 장에 이제 나온 중국 지표가 부진하면서 중국 증시를 포함한 유럽 증시가 또 다 같이 빠지면서 미국 증시에도 이제 영향을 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다우 선물은 이제 영 점 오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만 육천구백육십이 선에 마감하였습니다. 중국 지수가 이제 부진했던 이유는 이제 중국의 무역 수지 때문인데요. 이제 중국의 구월 수입이 전년 동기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이렇게 감소하면서 십일 개월 연속 줄어들었습니다. 약 육 년 만에 이제 최장 기간인 십일 개월 연속 감소인 점에서 이제 경기 분, 경기 둔화 이런 분위기, 우려 분위기를 다시 형성하였는데요. 이제 수출에서도 이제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차이나 에이오십 선물 역시 이 점 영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구천팔백십이 점 오에서 저가로 끝났습니다. 연이틀 이제 Fed 위원들이 이제 금리 인상을 지지하는 발언을 하면서 시장을 술렁이게 했습니다. 일단 제임스 블라드 이제 세인트, 세인트 루이스 연방 어, 연-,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연-, 어, 전미 실물경제협회 연설에서 저금리로 정책 목표를 거의 달성했기 때문에 그동안 지속되었던 제로금리 기조 종료를 심각, 심각하게 고려해야 될 때가 아니냐 이렇게 이런 말을 했는데요. 블라드 총재는 이제 현, 이제 현재 실업률 오 점 일 퍼센트가 Fed가 원했던 수준이고 또 물가 상승률 역시 시간이 지날수록 오를 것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금리 인상 이후에도 경제 부양, 경제 부양을 통화 정책을 써서 부양하면 문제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언급한 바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데니얼 타를로 연준 이사는 이제 금리를 올리, 올리, 올리기 이제 적절할, 적절한 시점이 아니라고 비둘기파적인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제 현재 미국 경제가 이제 물가와 임-, 임금 상승이 따로 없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이제 지지하지 않는 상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스탠리 피셔 부의장도 이제 연내 금리 인상은 기대일 뿐 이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약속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투자자들을 이제 헷갈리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어제 또 크게 움직인 상품은 원유 선물입니다. 한번 차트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제 원유 선물 십일월물은 이제 일 점 팔삼 퍼센트 하락한 사십육 점 오칠에 마감하였습니다. 중국 무역 수지가 이제 안 좋게 나오면서 경기 둔화 우려로 번졌고 이제 원유 수요가 감소할 것이라는 예상이 이제 원유를 하락세로 이끌었는데요. 이제 게다가 그리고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가 이제 오펙의 공급 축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이제 원유 시장이 최소한 추가적으로 일 년간은 어, 공급 과잉 상태를 유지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면서 하락폭을 또 부추긴 상태입니다.
네, 원유 전반적인 하락 기조가 한 더 갈 거다라는 쪽으로 의견 좀 많이 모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내리고 있습니다. 슈퍼 엘니뇨 현상으로 농산물 가격이 많이 뛰더라고요. 한 삼 주 동안 보니까 설탕 가격도 삼십 퍼센트는 올랐다고 해서 와, 굉장히 많이 좀 시세급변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오늘 이쪽 관련해서 좀 전략 세워주실 거죠? 네, 들어볼까요?
네, 오늘은 이제 씨엠이 거래소에서 이제 좀 다소 생소한 상품 이제 농산물 선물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옥수수 선물 한번 먼저 보시겠습니다. 옥수수는 이제 한 계약당 오천 부셸입니다. 이제 오, 여기서 부셸은 이제 가격, 아, 과일이나 이제 곡물 등의 무게 단위이고요. 옥수수의 경우 약 일, 일 부셸당 이십오 점 사 킬로그램 정도 합니다. 한 틱당 영 점 이오 센트이고요. 한 틱의 가치는 오천을 곱해서 이제 십이 점 오 달러 되겠습니다. 결제월은 이제 삼월, 오월, 칠월, 구월, 십이월 이렇게 총 다섯 달로 이제 설정되어 있습니다. 옥수수는 뭐 이제 세계적으로 널리 재배되고 있고 재배 지역에 따른 그런, 어, 계절성이 가격에 항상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이제 생산량과 이제 수출량에서 이제 절대적으로 위치를 점하고 있는 미국 옥수수의 계절성이 가격에 강하, 가격이 이제 강하게 반영되기 마련인데요. 이제 계절, 계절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봄 같은 경우는 이제 옥수수 파종기로서 이제 토양 수분이라든지 기온 등이 이제 작물의 초기 생육에, 어, 영향을 미칩니다. 농가는 이제 작물의 가격과 이제 함께 이제 파종 환경을 고려해서 파종을 결정하기 때문에 삼월에 미국 농부, 농무부가 이제 농가들의 파종 의향을 조사하고 또 이걸 발표하는데요. 이제 그때 한 해의 상-, 생산량을 전-, 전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여름에는 이제 수분기로 접어들면서 접어드는데요. 이제 수분기는 옥수수의 수확량을 이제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시기여서 이제 가격 변동성이 좀 연중 가장 큰 시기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제 이 시기에는 일기예보에 따라서 가격이 급, 어, 가격이 이제 급격하게 상승하거나 하락함으로 아마도, 어, 어, 유심히 한번 봐야 될, 봐야 되는 구간이고요. 가을에는 이제 수분기를 지나서 비교적 기상에 따른 이제 영향을 적게 받긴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늦더위가 진행된다든지 아니면 뭐, 어, 서리가 내린다, 빨리 내린다든지 이러면 이제 작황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제 시기적으로 이제 재고가 다 소진돼서 이제 결제월에 비해서 뭐 높은 가격이 형성될 때도 있지만 또 반대로 이제 뭐 텍사스 쪽 이제 남부지방 쪽의 수확이 또 시작되면 이제 수확에 따른 또 가격 합, 하락 압박이 좀, 어, 보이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예, 다음은 wheat 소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소맥도 이제 스펙이 좀 옥수수, 옥수수와 이제 같이 일 계약당 오천 부셸이고 한 틱당 영 점 이오 센트 동일합니다. 틱 가치도 십일 점 오 달러, 어, 같습니다. 소맥은 이제 세-, 생육 특성에 따라서 이제 겨울밀과 봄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이제 단백질 함량에 따른 이제 조직감, 조직감에 따라서 경질밀과 또 연질밀로 이렇게 구분, 구분되기도 하고 색깔에 따라서 이제 red wheat랑 이제 white wheat 이렇게 구분되기도 합니다.
주요 이제 생산 요인으로는 이제 파종 시기의 수분 함량, 그리고 재배 기간의 강우량, 그리고 수확 시대의 강우량, 뭐 이렇게 크게 영향을 받는데요. 이제 팔 개 주요 국가인 이제 중국, 러시아, 미국, 캐나다, 그리고 이제 유럽 이렇게 어, 총 팔 개 주요 국가가 세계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소맥의 이제 주요 용도로는 이제 식량의 육십 퍼센트, 그리고 사료용 이십 퍼센트, 그리고 종자용 팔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가 기타 공업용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대두, soybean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스펙은 뭐 옥수수와 옥수수 소맥 같이 뭐 다 동일하고요. 대두는 이제 응용 범위가 무한한 재생 가능 원료로서 이제 가공 제품은 크게 대두박과 대두유로도 구분됩니다. 대두박은 이제 가축, 가금 사료 중 이제 핵심적인 단백질 공급원으로서 이제 미국 생산량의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가 수출되는, 어, 환경인데요. 대두박의 이제 생산량은 이제 대두의 양에 의해서 제한되고 있기 때문에, 어, 유심히 보셔야, 어, 그 대두박과 이제 대두 이렇게 다 관, 관련이 있고요. 또 이제 가격 같은 경우 이제 초봄부터 이제 늦 여름까지 지속적으로 이제 상승세를 보이다가 늦가을에 좀 가격이, 어, 급, 어, 가격이 이제 좀 급하게 움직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개 가장 많이 거래된 대표 농산물 선물들을 한번 같이 살펴봤는데요. 이제 호가가 얇은 만큼 이제 한두 계약씩 소액으로 투자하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뭐 농산물 이제 선물 거래가 이제 전 세계 일기예보를 틈틈이 확인하시면서, 어, 보시다 보면 좀 또 재미있는 투자, 상-, 투자 상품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